여기 계신 분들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. 그래요. 박수 받고 안 나오면 사람도 아니요. <laughs> 인간이지. 아무쪼록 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홍이 신나게 우리 그 노래 갑시다. 이제 옛날 노래 타임으로 해갖고 찔레꽃부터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하라고 힘찬 박수 한 번 주시면서 찔레꽃 가자! 하이! 이번엔 다 같이 박수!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각상 그립습니다. 자주 가는 이를 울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다 못 잊을 사람만 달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벽 천리의 뚝뚝하니 서럽습니다. 남녀 모여 앉아 매일같이 하염없이 바라보다 즐거우시셔라. 잘했어요? 나 여기는 이제 가도는 손님, 저기가 문제예요. 잘했어요? 못했어요? 고마워.
어떻게 잘해요? 봐봐요. 이 쬐깐한 나이에 이 쬐깐한 몸으로 이놈이 얼마나 무거우냐면 삼십 킬로그램 넘어요. 왜 이러고 하겠어요? 그놈의 목구멍에. 아이고, 우리 대왕마마 형님이 망극합니다. 우리 자제분께서 또 이렇게 용돈 주라고 시켰나요? 고마워요. 내가 견 자제분한테 인사하기 또 처음이네요. 감사합니다. 나 저런 분들이 하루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 열 분씩만 오셨으면 좋겠다. 삼십 분이요? 그 언니 너는 이런 거 보고 뭐 느끼는 거 없니? 아까 우리 삼촌 할 때는 겁나, 왜? 기다리라고 때가 있는 거요. 내가 봤을 때는 끝날 때까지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어떻게 한 번 더 할까요? 그러면은 나 하나만 좀 물어요. 엿 드신 분들 손 한 번만 들어보시오. 아, 그래요? 저기 엿 들어, 엿 드신 분들 손 한 번만 들어봐요. 저기도 하나도 안 먹었네. 그러면 여기는 어린 각설이 열심히 하잖아요. 예, 이렇게 힘든 날에도 최선을 다해서 하는 모습 보이면 다른 거 없어요. 저는 품바는 품바지만 엿장수예요. 먹고 살려고 하는 거니까 다른 거 말고 그 씹어먹을 호랑이도 안 물어가는 그 삼천 원짜리 엿 더도 말고 딱 두 개씩만 한 사람 앞에다 팔아주세요. 그게 제 오늘 일당입니다. 그러니까 한 번씩만 도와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이쁜 언니 한 번만 도와주세요. 예, 우리 이쁜 언니가 가면은 여기는 어린 각설이한테 적선한다 생각하시고 엿 두 개 오천 원 아니면 엿은 싫다. 우리 젤리 얼마예요, 언니? 아, 세 개에 만 원. 젤리도 있습니다. 복분자 젤리. 여자는 먹으면 이뻐지고 남자들은 먹으면 뭐가 커진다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예, 하나씩 사주기 바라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자, 노래 한 곡만 더 주세요. 렛츠 출발! 하! 칠! 아슈! 여섯! 저 소양강에 왕복을 지어 외로운 갈대밭에 슬픈 열렬한 딸기 같은 어린 내 시절 너마저 몰라주면 난 나는 어쩌나. 아하 그리웠던 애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.
고요한 내 가슴 나비처럼 날아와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주고 간 사람 그리운 내 사연 눈물 맞춰 내가 아하 사랑 날리는 나비인가 봐. 감사합니다. 어! 죽은 사랑 박갈재를 긁어넘는 우리니마 물 건너 저고리가 아직 저는 무려 왕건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우리나가 울어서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 울어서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. 아, 감사합니다. 또 우리 사모님도 열심히 한다고. 언니 지금이 타이밍인 것 같은데 잘한다밖에 없네 저는. 감사합니다. 최고예요? 어디서 최고라 했어요?
언니 제가 갈게요. 살 빠지면 힘들어. 고마워요. 언니 thank you. 어쩌면 이렇게 아름답게 생겼을까? 나는 돈 준 사람이 제일 좋더라고요. 잠깐만 있어보시오. 내가 이 무거운 걸 뛰밀고 보통 이렇게 안 다니는데 언니 오빠 thank you! 여기만 드림 주면은 다 준 것 같아서 돈이 없어. 창피해 죽겠어. 카드. 아, 내가 아무래도 타이밍을 잘못 만난 것 같아. 언니 그럼 내일 오실 거예요? 나 내일도 여기서 하는데. 다음 주요? 다음 주 나 안 하고 홍단이 언니가 오는데. 아 진짜. 하여튼 사람이 타이밍이 중요하다니까. 다음 주에 돈 왕창 갖고 온다잖아 멍청아. 다음 주 잡았어요. <laughs> 하여튼 있잖아요. 신랑을 만나더라도 똑똑한 사람을 만나야 돼. 우리 서방처럼 저렇게 멍청한 거 만나면 안 돼요. 아, 언니는 결혼 안 했어요? 아, 나 얘기하는 건 나는 결혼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어려. 언니 고마워. Thank you. 나 원래 잘 안 뛰는데 젊은 언니들이 주면은 좋아서 뛰거든요. 어, 신발도 딱 내 사이즈네. <laughs> 벗어주고 가요. <laughs> 아우 감사합니다. 나 이거 받으려고 한 건 아닌데 그래도 주니까 기분은 좋다. 내려 어? 좋은 비유 아니 그 좋다고. 어, 너는 나를 만난 거 어, 행운으로 생각해야 돼. <laughs> 예? 어, 언니 알았어. 정말. 야 뭐하냐, 용돈 준다잖아. 에이 에이 좀만 기다려요. 기다려요. 감독님이. 아씨, 나는 이 재주가 뻗는 재주가 없어. 용돈 받으러 갈 때 음악 기다려보세요. 저기 먼저 갈게요. 들어가면 안 나오니까.
다 같이 오른손을 안에 넣고 오른손을 밖에 내고 오른손을 안에 넣고 힘껏 흔들어서 흔들고 호키호키 하며 빙빙 돌면서 즐겁게 춤추자.
아니 싫어. 나는 언니한테 먼저 올 거야. 언제 줄 거야?
다 같이 왼손을 안에 넣고 왼손을 밖에 내고 왼손을 안에 넣고 힘껏 흔들어 흔들고 호키호키 하며 빙빙 돌면서 즐겁게 춤추자.
감사합니다. 어? 어디 갔어? 어머, 감독님 감사해요. 열심히 할게요. 또 줄 사람 있어요? 저기는 아무래도 개털이야. 어! 하나, 둘, 셋, 넷, 칠. 그렇지, 됐어. 다 끝났어. 수분 끝났어. 아, 오늘 보니까 여기 인삼반, 여기 홍삼반, 저기는 개풀떼기. <laughs> <laughs> 아이고 감사합니다. 어린 거, 예? 다음 주에 나 안 온다니까. 저 언니는 한국말을 못 알아듣나 봐. <laughs> 감사합니다. 괜찮아요. 응원만 많이 해주셔도 돼요. 예. 저 먹고 살만해요. 예? 나는 거기 봤을 때 사장님이 제일 있어 보여요. 딱, 예? 동동구루무 한 곡 더 하라고요? 언니 니 같으면 이 분위기 하겠어요? <laughs> 그래요. 예? 하지마. <laughs> 여기 난리 났어 하지 말라고. 그래도 우리, 예, 알겠습니다. 감독님이 또 처음 만나는 분 같은데 다홍이 또 동동구루무, 아우 나 그 노래 먼저 했을 걸 그래서. <laughs> 괜찮아요. 오늘만 하고 내일 안 하면 돼요. <laughs> 어, 또 우리, 어, 여기 또 우리 단장님 사모님께서 또 이렇게, 그죠? 어, 얼굴이 다 개판됐죠? 저 원래 공연하면 이래요. 개판돼요. 이해하세요. 어, 그리고 제가 화장을 이렇게 이쁘게 하고 옷을 이렇게 귀엽게 입고 하니까 나이도 어려 보이고 째까지 보이는 것이, 화장을 지우면 개판 삼판 공사판이고요. 저 나이 솔직히 많이 먹었어요. 제 나이 궁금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우리 언니 궁금해요? 제 나이 올해 몇 살이냐면요, 오팔년 개띠 칠십셋이에요. 까불지 마시오. 어디 다 나보다 어린 것들이. <laughs> 알았죠? 까불지 마시오. 우리 사모님 보니까 오늘 서른둘 됐어요? 나 칠십셋이란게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이고 웃자고 하는 얘기죠. 조금 가시네가 이 정신줄 풀리면 싸가지 없게 해도 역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사모님이 또 동동구루무, 원래 제가 요거만 하고 내려놓으려 했는데 동동구루무 보여달라니까 한 곡 올려드리고 이제 동동구루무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되지요? 충분히 보셨지요? 네, 자주 보면은 또 재미가 없어요. 어, 아쉬울 때 떠나야지 뭐. 자, 그러면 동동구루무 한 곡 더 올려드리겠습니다. 다홍이 잘한다고 응원해주신 분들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똥 왜 껴?
동동구름을 한 통만 사면 어떤 내가 어머니 지금은 잊혀진 추억의 이름 어머님의
추억이 무궁지에 울고 가는 밤이면 내 손을 더 긁면서 눈시울 적시며 울먹이던 어머니. 아하, 동동구루무 어서오세요. 동동구루무 아끼시다가 다 못 쓰고 가신 어머니. 지금 세월 너무 서러워 추억의 동동구루무. 아슈! 추억이 무풍지에 울고 가는 밤이면 내 손을 더 긁면서 힘들어 빨리 찍어. 눈시울 적시며 울먹이던 어머니. 아, 동동구루무 추억이 무풍지에 울고 가는 밤이면 내 손을 더 긁면서 눈시울 적시며 울먹이던 어머니. 아, 동동구루무. 아, 감사합니다. 잘해요? 네, 느린 노래도 잘하고 빠른 노래도 잘하고 다 잘해요. 딱 못하는 게 있으면은 앵콜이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언니 이왕이면은 앵콜 하지 마요. 힘들어. 아이고, 단장님 감사합니다.